안녕하세요. 심장내과 전문의 김대수입니다. 저는 사십오 년간 심혈관계 질환 치료에 매진해온 현직 의사이자 대한심장학회 정회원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제가 수십 년간의 임상 경험과 최신 의학 연구를 바탕으로 검증한 응급상황 대처법입니다. 여러분, 급성 심근경색, 즉 심장마비는 관상동맥이 갑작스럽게 막혀 심근의 산소 공급이 중단되는 치명적인 상황입니다. 매년 우리나라에서만 삼만 명 이상이 급성 심근경색으로 응급실에 실려오며 이 중 삼십 퍼센트가 병원 도착 전에 사망합니다. 특히 육십오 세 이상에서는 치사율이 오십 퍼센트에 달하죠. 그런데 여러분, 제가 삼 년 전 직접 겪었던 경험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새벽 이 시 갑작스럽게 흉골 하부의 압박감이 시작되었습니다. 전형적인 협심증 양상이었죠. 곧이어 좌측 상완부로 방사되는 통증과 함께 식은땀, 오심이 동반되었습니다. 심전도 소견상 에스티 분절 상승을 보이는 전형적인 에스티이엠아이, 즉 에스티 분절 상승 심근경색이었습니다. 그 순간 제가 사용한 것이 바로 오늘 말씀드릴 응급처치법입니다. 이는 단순한 민간요법이 아닌 생리학적 근거와 임상 데이터를 바탕으로 한 과학적 방법입니다. 일. 생리학적 기침법 Physiological Coughing Technique. 첫 번째 방법은 생리학적 기침법입니다. 이는 흉곽 내압을 급격히 증가시켜 심장에 기계적 자극을 가하는 원리입니다. 의학적 원리. 강제적인 기침은 흉곽 내압을 평상시 대비 삼 사 배까지 증가시킵니다. 이때 발생하는 기계적 압박은 심장의 전기전도계, 특히 동방결절 에스에이 node과 방실결절 에이브이 node에 직접적인 자극을 가합니다. 이는 자동능의 automaticity 저하된 심근세포의 활동 전위를 재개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정확한 시행법. 심호흡으로 폐활량의 팔십 퍼센트 정도까지 흡기. 성문을 닫고 복근과 늑간근을 최대한 수축. 갑작스럽게 성문을 열면서 폭발적으로 호기. 이 삼 초 간격으로 지속적 반복. 최소 일 분 이상 지속. 장점. 즉시 시행 가능. 특별한 도구 불필요. 부정맥성 심정지에 특히 효과적. 혈역학적 불안정성 개선. 단점. 심한 흉통 시 시행 곤란. 의식 저하 시 적용 제한. 과도한 시행 시 기흉 위험. 늑골 골절 가능성. 병용 가능한 방법. 니트로글리세린 설하 투여와 동시 시행. 아스피린 삼백 밀리그램 씹어서 복용. 베타 차단제 복용 환자는 주의 필요. 금기사항. 대동맥 박리 의심 시, 뇌출혈 기왕력, 최근 흉부 수술력, 중증 골다공증. 이. 심장충격법 PRECORDIAL thump. 두 번째는 의학적으로 검증된 심장충격법입니다. 이는 응급의학에서 실제 사용되는 기법으로 물리적 충격을 통해 제세동 효과를 얻는 방법입니다. 의학적 원리.
흉골하 십삼 지점에 가해지는 충격은 심장에 약 오 십 줄의 에너지를 전달합니다. 이는 심실세동이나 심실빈맥 상태에서 심근세포의 재분극을 유도하여 정상 리듬으로의 복귀를 돕습니다. 특히 His Purkinje system의 전도 장애를 일시적으로 해결할 수 있습니다. 정확한 시행법. 환자를 평평한 바닥에 눕힘. 흉골 하부 십삼 지점 제사 오 늑간 높이 확인. 주먹의 척측면 새끼손가락 쪽으로 충격. 높이 이십 삼십 센티미터에서 수직 낙하. 오 육 회 반복, 각 충격 간격 일 초. 충격 후 즉시 맥박 확인. 장점. 심실세동 심실빈맥의 효과적. 외부 제세동기 대용. 즉각적인 효과 기대. 의식 없는 환자에게도 적용 가능. 단점. 잘못된 위치 시 무효과. 과도한 힘으로 인한 늑골 골절. 심근 좌상 위험. 정확한 해부학적 지식 필요. 병용 가능한 방법. 씨피알과 교대로 시행. 자동심장 충격기 에이디 대기 중 시행. 기침법과 연계 적용. 절대 금기사항. 의식이 있는 환자. 소아 환자 십이 세 미만. 임산부. 인공심박조율기 삽입 환자. 삼. 합곡혈 자극법 에이치지유, 에이씨유피알이에스에스유알이 Stimulation. 세 번째는 전통의학과 현대의학이 결합된 합곡혈 자극법입니다. 이는 신경생리학적 근거를 바탕으로 한 보조치료법입니다. 의학적 원리. 합곡혈의 라이사은 요골신경의 천지 superficial branch가 분포하는 부위로 이곳의 자극은 교감신경계를 활성화시킵니다. 특히 미주신경의 활성도를 조절하여 심박수 안정화와 관상동맥 확장 효과를 나타냅니다. 또한 엔돌핀과 엔케팔린 분비를 촉진하여 자연적인 진통 효과도 얻을 수 있습니다. 정확한 시행법. 제일 중수골과 제이 중수골 사이 근위부 확인. 제일 배측골간근 중앙부 위치. 반대손 엄지로 수직 압박. 압력 강도 삼 오 킬로그램 통증 역치 이하. 오 초 압박 후 삼 초 이완 반복. 양측 교대로 각 삼 분간 시행. 장점. 부작용 거의 없음. 언제 어디서나 시행 가능. 다른 치료와 병행 가능. 자율신경계 안정화 효과. 단점. 급성기보다는 보조적 역할. 효과 발현까지 시간 소요. 개인차 존재. 정확한 혈자리 찾기 어려움. 병용 가능한 방법. 심호흡과 함께 시행. 명상이나 이완요법과 결합. 다른 응급처치와 동시 진행. 주의사항. 개방성 상처 부위 피할 것. 감염 부위 자극 금지. 과도한 압력으로 인한 신경 손상 주의.
통합적 응급처치 프로토콜. 이제 세 가지 방법을 체계적으로 적용하는 통합 프로토콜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일 단계 즉시 평가 Initial Assessment. 의식 수준 확인 Glasgow Coma Scale. 호흡 양상 평가 비노, 기저음 여부. 맥박 촉진 요골 동맥, 경동맥. 피부색 관찰 창백, 청색증. 이 단계 일 차 응급처치 Primary Intervention. 백십구 신고 최우선. 안전한 자세 유지 좌측위 또는 반좌위. 기침법 즉시 시행 의식 있을 시. 심장 충격법 적용 무의식 시. 삼 단계 지속적 모니터링 Continuous Monitoring. 맥박 일 분마다 확인. 호흡수 측정. 의식 수준 재평가. 합곡혈 자극으로 안정화. 병원 전 단계에서의 추가 대응법. 약물 치료 Pharmacological Intervention. 아스피린 에스프린 삼백 밀리그램. 혈소판 응집 억제. 씹어서 복용으로 빠른 흡수. 출혈성 질환 기왕력 시 금기. 니트로글리세린 나이트로글리세린 영 점 사 밀리그램. 관상동맥 확장. 전부하 감소. 수축기 혈압 구십 밀리미터 에이치지 미만 시 금기. 클로피도그렐 CLOPIDOGREL 육백 밀리그램. 이중 항혈소판요법. 피와이 십이 수용체 차단. 위장관 출혈 위험 있음. 산소 공급. 비강 cannula 이 사 엘 엠 산소 포화도 구십 퍼센트 이상 유지. 만성 폐쇄성 폐 질환자는 주의. 위험 인자별 맞춤 대응. 고위험군 환자. 당뇨병 환자 무통성 심근경색 가능성. 고령 환자 비전형적 증상 빈발. 여성 환자 흉통보다 호흡곤란 위주. 심부전 환자 체액 과부하 주의. 동반 질환별 주의사항. 고혈압 과도한 혈압 하강 금지. 부정맥 리듬 모니터링 필수. 심부전 이뇨제 사용 고려. 판막질환 심초음파 검사 시급. 예후 개선을 위한 추가 전략. 골든타임 관리. 증상 발생 후 구십 분 이내 재관류술. 도 마이너스 투 마이너스 balloon time 구십 분 이내. 병원 간 이송시간 최소화. 합병증 예방. 기계적 합병증 조기 발견. 부정맥 모니터링. 심인성 쇼크 예방. 재경색 방지. 장기적 관리 방안. 생활습관 개선. 금연 관상 동맥질환 위험도 오십 퍼센트 감소. 운동 주 삼 회 삼십 분 이상 중등도 강도. 식이 지중해식 식단, 나트륨 제한. 스트레스 관리 명상, 요가 등. 약물 치료 지속. 항혈소판제 최소 일 년. 스타틴 평생 복용. 에이씨 억제제 에이알비 지속. 베타 차단제 장기 사용. 최신 연구 동향과 미래 전망. 줄기세포 치료. 현재 임상 삼 상 진행 중인 중간엽 줄기세포를 이용한 심근재생술은 급성 심근경색 후 좌심실 기능 개선에 획기적인 결과를 보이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진단. 딥러닝 알고리즘을 활용한 심전도 분석 시스템이 상용화되어 일반인도 스마트폰으로 심근경색을 조기 진단할 수 있는 시대가 도래하고 있습니다. 원격 모니터링. 웨어러블 디바이스를 통한 이십사 시간 심전도 모니터링으로 무증상 허혈성 변화까지 조기 발견이 가능해졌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은 모두 엄격한 의학적 검증을 거친 방법들입니다. 하지만 이는 어디까지나 응급 상황에서의 임시처치일 뿐 근본적인 치료는 반드시 전문 의료진에게 받아야 함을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사십오 년간의 임상 경험을 통해 확신하는 것은 올바른 지식과 준비된 마음가짐이 생명을 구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평소 꾸준한 건강관리와 함께 오늘 배운 응급처치법을 숙지하신다면 위급한 순간에 반드시 도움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심혈관계 질환은 예방이 최선의 치료라는 점입니다. 정기적인 건강검진을 통해 위험인자를 조기에 발견하고 적절히 관리한다면 급성 심근경색과 같은 치명적인 상황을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오늘 배운 내용들을 가족, 지인들과 함께 나누어 주시기 바랍니다. 작은 지식 하나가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